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저희들에게 새날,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하루 사는 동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축복의 나라에서 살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나라의 모든 정치와 외교와 문화와 종교와 교육과 모든 구석구석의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혜가 부족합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믿음이 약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특별히 자라나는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오니 성령께서 오늘 하루 동안도 자녀들이 예기치 못했던 사고, 사건, 위험, 질병, 죄악의 유혹으로부터 이겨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축복의 자녀들도 다음 세대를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부터 황혼까지 주의 성령께서 주인 되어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